안녕하세요, 용쌤입니다. 어, 금요일 점심 식사 즐거운 식사 시간 되시고요. 어, 오후장 들어가면서 오전 증시 한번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코스피 지수는 장 초반 상승 출발하면서 흐름 이어나가는 모습으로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이천오백구십 선에서 움직여주고 있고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은 외인과 기관이 순매수, 어, 개인은 순매도를 하는 모습입니다. 코스닥 지수도 사 거래일 연속 이 상승 흐름을 유지해주면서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한 팔백칠십 선에서 뭐 움직여주는 모습이고, 매매 동향은 개인과 기관이 순매수, 외국인은 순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이 천삼백삼십여 종목, 하락 종목이 천이십여 종목으로 상승 종목이 소폭 이 우위인 모습이고요. 환율은 연 이틀간의 하락세 이 천삼백칠 원까지 어, 떨어진 모습인데 얼른 천이백 원대까지 어, 진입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어, 미국 야간 선물지수는 다우, 에스앤피, 나스닥 선물지수 모두 이렇게 소폭 상승하는 모습이고, 아시아 증시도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니케이 지수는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 중, 상해종합지수, 대만 가권지수는 각각 영 점 칠이 퍼센트, 일 점 공육 퍼센트 상승 중이고요. 항생지수는 삼 점 삼사, 삼사 퍼센트의 큰 폭의, 어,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은 대부분의 종목들 상승, 어, 상승해주는 모습으로 포스코 그룹주들 오늘 또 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은 이 상승과 하락 종목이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차전지 대표주들이 또, 어, 소폭 상승해주, 상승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오전장 좀 강했던 테마를 보면은 이 국내 변압기 업계가 이 글로벌 전기차 시장 성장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정책 채택 등으로 실적이 좀 개선되고 있다는 소식에 전력 설비 테마, 또 한국 광해광업공단이 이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와 핵심 광물 개발 협력을 위한 협약을 맺었다는 소식에 리튬 그리고 희토류 등 이 광물 테마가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개별 이슈 종목을 보면은 이 제일바이오가 오너일가 경영권 분쟁 소식으로 상한가에 진입을 했고요. 또 디비도 이 케이씨지, 케이씨지아이가 이 지배구조 개선을 요구하면서 이 주주서한을 공개하면서 이 상한가를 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락 종목으로는 이 골드 엔에스가 지금 삼 일 연속 하한가를 가는 모습인데, 뭐 별다른 재료가 뭐 이슈가 크게 발생하지 않고 있어서 이 종목도 좀 주가 조작과 연관이 되어 있는 건 아닐지 뭐 그런 의혹이 있네요. 네. 네, 오늘 시장 개별 장세로 가면서 이 주도 테마가 좀 부재한 모습입니다. 또 다음 주에 휴일도 껴 있어서 이 조금 더 재미가 없는 시장이 되어 가는 것 같은데, 지금 글로벌 증시의 흐름과 불확실성 이슈들은 소멸되어 가고 있, 있으니까 지금 상승 탄력은 또 지속적으로 이어가줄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장은 이 오전장과 비슷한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어, 지속적으로 좋은 흐름 유지해주기를 기대하면서 오후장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